십육 일차 아침이고요. 어, 뛰어오느라 숨차. 기차역입니다. 아홉 시 오십 분 건데 지금 사십육 분에 간신히 도착했어요. 올슈틴 가는 거고 맞겠지? 플랫폼까지 이해를 했는데 내 좌석을 이해를 못하겠네. 들어가서 물어보는 걸로. 날 이상하게 쳐다봐. 올, 올슈틴 가서 봅시다. 올슈틴 도착했는데 공사 중이고 아주 질이 안 좋습니다. 최악이야, 최악. 또 엄청 시골 같아요, 느낌은. 공사 중에 이런 컨테이너에 임시로 해놨나 봐. 아까 저쪽으로 갔다가 한 바퀴 돌고 다시 들어왔네. 또 안에는 나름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하려고 공사하는 걸 테니까. 올슈틴 숙소 가기 전에 배고파서 피자집을 들렸고요. 얘는 오일이고 얘는 갈릭, 얘는 레모네이드 오백 밀리리터인데 한 모금 마셨습니다. 레모네이드는 노란색이잖아요. 레몬도 있고 뭐 오렌지나 허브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아요. 후라보노 향이 조금 나요. 오일은 안 먹을 것 같으니까 치워놓고. 피자 이름은 범, 범범인데 뭔지 모르겠어. 다 화덕 피자라서 되게 얇고 고추 모양이 하나 있었는데 이 고기가 매운 건가? 고기가 조금 맵네. 맛만 따지면 한국 피자가 제일 맛있어. 좀 마저 먹을게요.
올슈틴이 뭐하는 도시면 나도 몰라요. <clears throat> 그냥 사이에 있길래, 지도에 있길래 온 거고. 어, 기름 너무 많이 부었다. 그러니까 휴양지가 아니다 보니까 타의적으로 비싸게 묵어야 돼. 호스텔이 없더라고요. 아, 하나 있었다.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 여기는 하루만 묵고, 웬만하면 아무리 작은 곳도 이틀을 묵고 싶은데 작기도 작은데 너무 비싸. 그래서 일 박 묵고 내일 그단스크라는 곳에 육 박 묵을 겁니다. 육 박. 좀 쉬기도 쉬고 일정을 조금. 숙소 복도인데 저 짝을 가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기랑 두 개가 올드타운이겠네. 오백십일 호. 음, 여기 있다. 오백십일 호. 빼빼빼빼 빼빼빼빼. 생각보다 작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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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하는 데야? 여기가 욕실이네요. 꼭 외국은 저 발 깔개가 있더라고. 음, 수건, 수건 있는 거 좋구만. 고프로를 두고 와가지고 어떤 성당에 왔는데요. 너무 이뻐서. 여기 이제 아마도 예수님이 세례받는 그림이겠죠? 얘는 그 엄청 많이 물고기 잡아온 거 보니까 뭐 그거 같고, 되게 이뻐서. 그리고 여기도 이게 있습니다. 이제 말 안 해도 알죠, 이거? 이거 있고. 아, 이게 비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스테인글라스도 엄청 이뻐요.
이걸로 찍으면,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렇게 찍어야 되는구나. 씨. 아, 큰일 났네. 아, 가까이 오니까 보인다. 이렇게 어떤 성경의 한 장면들을 묘사한 것 같은데, 얘는 아마 마구간처럼 생긴 거 보니까 딱 예수 나왔을 때 그거겠죠? 이거는 모르겠어. 이것도 모르겠어. 이것도 모르겠어. 아무튼 되게 멋있습니다. 야, 씨. 아, 고프로 두고 온 거 맞겠지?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 보통 한 분씩은 계시는데 안 보이네요. 오르간, 아, 여기서 안 보이네. 아, 근데 이거는 세로로 찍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어떻게 그렸냐. 와, 조각조각 했냐. 대단하다 진짜. 올드타운에 있는 무슨 성당에 왔는데요. 예배 같은 걸 드리고 있네요. 이 모자이크, 모자이크가 되게 특이해서, 아니 모자이크가 아니라 스테인글라스가
Ojcze Przedwieczny, ofiaruję Ci ciało i krew, duszę i bóstwo najmilszego Syna Twojego, a Pana naszego Jezusa Chrystusa.
얼핏 봤을 땐 그냥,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검은색으로 그림 같은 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더 이쁘네요.
Dla Jego bolesnej męki,
그리고 이 커다란 걸 이용하지 않고
dla Jego bolesnej męki,
저쪽 조그만 데서 하는 거 보니까
dla Jego bolesnej męki,
완전 정식 예배는 아닌 것 같고, 목, 목요일이라서 뭔지 모르겠네.
dla Jego bolesnej męki, dla Jego bolesnej męki, dla Jego bolesnej męki,
여기 처음이 엄청 인상적이었는데
dla Jego bolesnej męki,
여기가, 여기가 다 입, 입구거든요. 입구에서 딱 들어왔을 때 저기 십자가가 다 있어가지고 엄청 엄청 충격적이었습니다.
Dla Jego bolesnej męki. Dla Jego bolesnej męki.
아, 충격적? 인상적이었다. 끝.
Ojcze Przedwieczny, ofiaruję Ci.
아, 그리고 아이스크림 파는 곳이 엄청 많아요. 젤라또처럼 여기는 로, 로띠? 엘 오 디 와이 로띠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 나도 많이 사 먹었고. 찾았다. 코페르니쿠스. 나름 성지인가봐요. 나중에 눈치 보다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코페르니쿠스가 얘가 갈릴레오보다 먼저 지동설 말한 애인가? 그쵸? 내가 알기론 그런데 얘는 아쉽게도 명언을 날리지 못해서 유명해지지 못했지. 어, 그래도 지구는 돈다 막 이런 명언 하나 날려줘야 어, 기록에 남는 거라고. 먼저 말해도 소용이 없어. 볼장 다 본 것 같은데 원래 올슈틴이 그 호수로 유명해요. 도시 자체가 그 뭐더라? 뭐 천 개의 호수로 둘러싸인 도시, 뭐, 뭐 열한 개의 호수가 있는 도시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데, 그래서 바르샤바나 다른 도시에서 뭐야 이거 하루 하루 오는 거 당일치기로 오면 아침 일찍 와가지고 버스 타면서 호숫가 여러 개 돌아다니고 그게 약간 국룰이거든요. 여기 잘 나왔으니까 사진 좀 찍는 걸로. 호수에 왔는데요. 그냥 호수야. 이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산책하기 딱 좋겠는데 굳이 보러 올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일단 버스 시간도 남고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은 한 군데 더 있어서 가볼 거기는 한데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좀 커가지고 아까보다는 낫네. 안녕. 확실히 호수가 좀 크니까 보는 맛이 있네. 오.
그러니까 호수가 많아서 저런 게 많은가 봐요. 핸드폰을 이렇게 하면서 바로 확대가 되니까 핸드폰 이게 좋네. 이게 좋아. 핸드폰으로도 많이 찍어야겠어. 아무튼 저런 보트가 아까 내가 별로라고 하는 호수도 있긴 있었거든요. 음, 그냥 휴양지 같아. 저기 보면은 오, 약간 콘도? 우리나라 콘도라고 표현하나? 그런 것들도 있는 거 보니까 약간 휴양지고, 이거 지금 바닥 보이죠? 되게 얇아. 이거 화면으로 안 보일라나? 되게 얇거든요. 아, 야, 얇대. 얕아요. 그래서 그냥 그냥 한 번쯤 와볼만 하다. 아니다, 오지 마라 그냥. 씨. 폴란드를 사랑하는 게 아니면 올슈틴은 굳이 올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아무튼 버스 내가 이럴 줄 알고 버스를 그 일회용이 아니라 사십오 분 동안 계속 탈 수 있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샀기 때문에 숙소 가서 쉬는 걸로. 방금 동영상 찍었는데 세로로 찍어야 도 가로로 다시 찍어야 되네. 펩시 망고 flavor고요. 콜라는 펩시다. 옆에 라임도 있었는데 라임은 지난번에 먹어봐가지고 몹시 맛있습니다. 이거 고르느라고 그 표 사십오 분이 지나서 표를 다시 사야 돼. 무임승차 할까 하다가 그래도 뭐 양심이란 게 있으니까 표를 다시 사서 숙소 가서 진짜 끝. 폴란드 버스는 유럽 버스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든 정류장마다 서는데 내리는 버튼을 눌러야 돼요. 저 내리는 버튼을 눌러야 돼. 그리고 탈 때도 타려고 하는 사람이 문 열린 버튼을 눌러야 돼. 그래야 문이 열려요. 그러니까 따로 벨 누르는 건 없는데 내릴 사람이 이걸 눌러야 열리고, 아니, 내릴 사람이 없는데 난 탈 거다. 그러면 요거를 또 눌러줘야 돼. 그래야 열려요. 나 처음에 버스 왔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멍 때리고 있다가 왜 문 안 열려? 이러고 있는데 옆에 있던 외국인이 눌러줘가지고 간신히 탔어. 아무튼 다음에 여행 누군가 오게 되면 당황하지 말고 저걸 누르십시오.
아까 숙소에서 뭐 기둥 같은 거 보인다고 했던 게 뭐 천문대? 뭐 그런 거래요. 뭐 아폴로 어쩌고 저쩌고 뭐 저 위에서 파노라마를 볼 수 있다고 하길래, 원래는 다섯 시까지만 하는데 금요일 날은 또 운 좋게 여섯 시, 열한 시까지 한다 그래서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왔는데 예약했네. 예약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예약 안 했다고 하니까 예약 안 하면 못 본다고. 뭐 가이드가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준다는데 난 그냥 가이드 필요 없고 그냥 저 위에 올라가서 저쪽이 구시가지니까 그냥 구시가지를 바라보고 싶을 뿐인데 안 된대요. 그래서 내일 낮에라도 올 수 있나 물어보고 내일 낮에라도 오는 걸로. 음, 이럴 거면 영상 만들고 있을걸. 아쉽다, 아쉬워. 가끔씩은 모르는 게 약이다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아. 이거 모를 때는 여기 올라가든 말든 그냥 뭔 커다란 기둥이 하나 있네 하고 말았는데, 뭐 천문학 관련 어쩌고 저쩌고 있다는 걸 보니까 올라가고 싶었는데 처음에 안 된다 그래서 어슬렁 되다가 어떤 포스터를 봤어요. 금요일날 열 시 반이랑 열한 시 반에 뭐 천문 어쩌고저쩌고 하늘이 열리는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어, 씨. 그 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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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데, 어제 저건데. 그래서 내가 사진 찍어가지고 이것도 안 되냐 그러니까 뭐 next week 이러길래 아니 그 이건 지금 안 되냐고, 오늘 안 되냐고. 그러니까 아, 안 된다고, 사람 꽉 찼다 뭐. 그래서 이게 그거거든요. 뭐 금요일 밤에 열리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건 이제 이 시간대에 가이드 투어를 할 수 있고, 심지어 가이드 투어 내일이라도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또 안 된대. 내일은 뭐라고 했더라? 내일은 뭐 사람이 아예 없어서 뭐 안 되고, 혼자선 못 올라가니까 누군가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사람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미 예약이 꽉 찼다는데 여기 지금 사람도 아무도 한 네 명인가 밖에 없는데 한 명 꼽사리 껴서 해주면 안 되나? 물론 여기도 원칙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를 뭐 내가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좀 아니긴 하지만 아쉬워서 한 소리 해봤습니다. 그냥 모를걸. 에잉? 이 바로 앞이 숙소임. 여기, 여기가 숙소임. 그러니까 걸어서 한 사 분 거리?
동영상 찍은 김에 숙소나 좀 봐야겠다. 올슈틴의 밤이고요. 야경은 그나마 숙소에서 꼬다리들이 좀 보여서 뭐 크게 아쉽지는 않은데 그냥 올라가고 싶은 마음을 못 올라가니까 좀 아쉽다 정도? 뭐 목적 있는 여행이 아니니까 와서 보고 싶어지는 게 좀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저기 여기가 진짜 진짜 코앞이 여기가 숙소예요. 진짜 코앞이. 나 슬리퍼 신고 나왔잖아. 그래서 저기 맨 왼쪽에 창문 열려있는 게 오, 오 그래. 창, 가리니까 좀 잘 보이네. 창문 가려있는 게 내 방이고 빨래한 거 마르라고 열어놨는데 아무튼 김명래의 지론은 야경은 어딜 봐도 이쁘다. 그러니까 굳이 유럽은 아니어도 된다가 내 마인드라서 야경에 영향하진 않는데 뭐 프라하처럼 진짜 말도 안 되게 이쁜 거 아니면 아, 여기도 강이 있으니까 이쁠라나? 아니 모르겠어. 헤잉. 끝. 엘리베이터에 요상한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여기서 바람이 나와요. 아, 끊겼네?